우선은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학생회 수련회 교사로 따라갔다가 목 상태가 지금 좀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. 그, 네, 은혜를, 은혜는 정말 많이 받았고 이번에 우리 학생들 정말 좋은 수련회였다고 정말 뜨겁게 찬양하고 정말 즐겁게 놀다 왔는데 문제는 제가 아직 회복이 조금 안 돼서 조금 듣기 힘드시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지만 찬양은 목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울릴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. 우리 나는 주만 높이리 같이 즐겁게 찬양하겠습니다.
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
한 번 더 고백합시다. 나는 주만 높이리.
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
한 번 더 고백합시다. 나는 주만 높이리.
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
오직 우리 주께, 오직 우리
주께 내리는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
오직 우리 주께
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다 찬양하리.
나를 지으시고 한 번 더 찬양합시다. 나는 주만 높이리.
나는 주만 높이리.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만물에 달려 죽이신 그분께.
오직 우리 주께.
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
오직 우리 주께.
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다 찬양하리.
나를 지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같이 율동하면서 생명 주께 있네 찬양하기 원합니다. 생명 주께 있네. 생명 주께 있네. 능력 주께 있네. 소망 주께 있네. 주 안에 있네. 생명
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
생명 다해
주 찬양하리.
힘을 다해
주 찬양하리.
내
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.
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
있네 주
한 번 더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생명 다해 다해 주 찬양하리
다해 주 찬양하리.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.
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 주께 주께 우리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.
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
주 안에 있는 보물을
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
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. 약할 때 강함 되시네.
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
예수 어린 양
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
십자가 죄사하셨네.
십자가 죄사하셨네. 주님의 이름 찬양해. 주 나의 모든 것.
쓰러진 나를 세우고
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. 주 나의 모든 것.
예수 어린 양.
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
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. 약할 때
약할 때 강함 되시네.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
십자가 죄사하셨네.
십자가 죄사하셨네. 주님의 이름 찬양해. 주 나의 모든 것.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. 주 나의 모든 것.
예수 어린 양.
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
한 번 더 찬양할게요. 약할 때
약할 때 강함 되시네.
피아노로만 같이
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
예수 어린 양,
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
주님과 같이.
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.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. 내게 주밖에 없네.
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. 주님과 같이.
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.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. 내게 주밖에 없네.
한 번 더 고백합시다. 주님과 같이.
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.
오랜 세월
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. 내게 주밖에 없네.
주자비
주자비 강같이 주 손길 치료하네.
고통받는
고통받는 자녀
주밖에 없네.
주밖에 없네.
주님과 같이
주님과 같이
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습니다.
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.
아무리 찾아봐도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.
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. 내게 주밖에 없네.
다시 고백합시다. 주님과 같이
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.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. 내게 주밖에 없네.
우리 같이 한 가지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작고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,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잘하는 것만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더 작고 연약하고 부족함을 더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자살하지 말라라는 말씀 들었잖아요. 저도 하나님 만나기 전에 죽고 싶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 교회를 왔는데 그때 제가 하루 중에 가장 많이 했던 생각 두 가지가 저를 왕따시키고 괴롭히던 친구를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었고, 한 가지는 죽고 싶다는 생각이었습니다. 그런데요, 정말 놀라운 건 심지어 제가 그게 어느 정도로 간절했냐면 그걸 노트에다 썼어요. 복수일기. 내가 얘를 어떻게 죽일 거다. 그리고 난 어떻게 자살을 할 거다라고 정말 진지하게 썼어요.
제가 그렇게 극단적으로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되게 급하셨던가 봐요. 제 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같이 농구하러 가자고 해서 제가 교회를 처음 왔고, 처음 온 교회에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랑받았다고 느꼈습니다. 그때 그 사랑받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됐던 게 그때 그 담임 선생님이 이규현 선생님이셨거든요. 이규현 집사님이 저희 학년 담임이셨는데 처음 교회를 왔는데 그 저, 이규현 집사님 성격 아시죠? 어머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잘 왔어, 잘 왔어, 잘 왔어. 아시죠? 그러면서 제 손을 딱 잡으시는데 어, 뭐지 이랬어요. 뭐야 이거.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 나를 아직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. 그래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거든요. 그리고 수련회를 가서 하나님을 만났었고요. 갑자기 뜬금없이 간증이 됐는데 잠깐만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그때 수련회를 갔다 와서 하나님께 되게 큰 은혜를 받았어요. 그때도. 그때는 뭣도 몰랐는데 기도를 하고 있는데 몸이 떨리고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삶의 변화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. 그냥 뭐 교회는 그냥 놀러, 농구하러, 친구들 얼굴 보러, 그리고 선생님 얼굴 보러 가는 곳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은 저를 통해 일하셨던 것 같아요. 교회가 점점 재밌어지더라고요. 특별히 뭐가 확 변한 건 아닌데 교회를 가서 농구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. 제 옆에 있는 저를 괴롭히는 친구가 없어진 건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게 견딜만 해지더라고요. 왜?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누군가는 있다는 걸 아니까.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 수련회를 가서 오병이어 캠프를 갔었는데 거기서 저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그 믿음 하나 가지고, 그때 주셨던 그 은혜 하나 가지고 정말 지금까지 이 순간에 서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고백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, 혹시나 혹시나 정말 혹시나 삶이 너무 힘드시고 너무 아프고 너무 괴롭고 그래서 정말 삶의 끝을 혹시라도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처음 수련회를 가기 전까지 팔 년 동안 왕따였고요. 이지매를 당했습니다. 아침에 학교를 가서 제가 늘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책상을 치우는 거였어요. 왜냐면 정말 부지런하죠. 애들이 아침에 일찍 와갖고 제자리에다 쓰레기통을 뒤집어 놔요. 제일 일찍 와가지고는 제 책상에다가 물감칠을 해놔요. 정말 너무 부지런한 아이들이죠. 그렇게 누군가를 괴롭히는데 그렇게 인간이 악해질 수 있더라고요. 그걸 일 년, 이 년까지는 어떻게든 버텨지는데 삼 년, 사 년을 넘어가면서부턴 악이 생기고요. 오 년을 넘어가니까 포기하게 돼요. 사랑받는 것을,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고요. 그게 극한에 몰리니까 누굴 죽이고 싶고 자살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딱 하나입니다. 그렇게 쓰레기같이 살고 세상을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다고 여기고 사람을 죽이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니까 일단 살만해져요. 어떻게든. 그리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곁에 서서 일하게 되면 여러분의 세상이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게 되고요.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주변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거든요. 꼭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힘들 때에, 너무 아플 때에 꼭 하나님 만나십시오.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변합니다. 제가 그렇게 여기에 서 있습니다. 한 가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우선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잠깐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. 정말 혹시라도 내 안에 약해진 부분, 무너진 부분, 아픈 부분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나를 만나서 치유해 주십시오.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위해서 잠깐 기도해 주십시오. 알게 모르게 너무나 아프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 우리는 그 사정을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져주시고 만나달라고. 그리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새 삶의 힘을 얻고 쉼을 얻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같이 잠깐 기도하고 강존남 권사님 저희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